네, 원주 신림 아이씨 근처에 아, 주택자리 좋은 전원주택자리 이백 평짜리 좋은 게 있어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. 아, 원주 시내는 십오 분 거리고요. 신림 아이씨는 한 오 분 거리고요. 아, 여기가 용서막 성당 근처에 아주 좋은 땅 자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거 보러 좀 찍으러 가는 중입니다. 아, 도로 상태 아주 좋고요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앞에는 또 주포천 하천이, 큰 하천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남향에 위치해 있고 앞에 물이 있고, 어, 뒤에는 산이고 진짜 좋은 위치에 있는 이백 평짜리 자, 아주 작으면서도 자리 좋은 자리가 있어서 지금 찍으러 갑니다. 거의 뭐 도, 도로에서 가까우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. 거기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여기 주포천 여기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여기 보면 물 좋습니다. 아주 좋고요. 물이 맑고 여기는 뭐 소라도 뭐 골뱅이도 많고 많이 있으니까 여기 괜찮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. 마주 보이는 곳이 저기 용서막 성당, 아주 위치하고 조-, 좋은 자리 위치하고 있죠. 아, 지금 거기는 아, 백 년이 넘은 곳이라 아, 문화재가 지정이 된 곳이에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로 앞에 아, 원한 여기 땅 여기 현장 바로 앞으로 이게 물이 쫙 큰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아, 물이 있고 뒤에 산이고 배산임수라고 할 수 있어요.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잘 나온 것 같고, 요런 땅 굉장히 힘들거든요. 요런 거 한번 보시고, 아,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저 자세한 걸 더 찍어 드리겠습니다.
네, 다 왔습니다. 네, 마주 찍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원주시 신림면입니다. 신림면 용암리인데 이 근처는 바로 요 조금만 가면 용소막 성당이 있고 신림 아이씨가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아, 지금 내가 지금 보이는 이쪽에 남향입니다. 저기 위에가 저 중앙고속도로 지나가고요. 전망 앞에 뻥 뚫렸습니다. 아주 시원하게 뻥 뚫렸어요. 여기 이제 저기 보시면 요 옥수수밭 있죠. 예. 요 자리인데 전이 이백 평이에요. 임야하고 전하고 껴 있어 가지고 요 자리가 주택 자리 좋은 자리입니다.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괜찮은 것 같아서 요 찍으러 왔습니다. 아, 자리는 요 앞에 바로 앞에 물이 있고, 어, 여기 굳이 뭐 많이 말을 많이 할 필요 없이 위치 좋고요. 배경 좋고 조망 좋고요. 남향이고. 네, 여기 지금 위에서 바라보는 땅이에요. 이렇게 뭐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앞에 주포천이 흐르죠. 저렇게 보시면 저기 이 치악산입니다. 치악산입니다. 이렇게 쭉, 쭉 편안합니다. 전망 좋고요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푸른 아주 돼 있습니다. 여기를 깻잎 하셨고, 어, 땅은 이렇게 나와요. 아, 이렇게 딱 이백 평. 네, 딱 이백 평 나옵니다. 땅 좋습니다. 여기도 이제 집도 앞에 집도 얕으니까 뭐 충분히 시야 절대 가리지 않고 좋습니다. 이런 자리, 이런 자리 한번 꼭 좀 섭렵하시기 바랍니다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같아요. 아, 많이 보여줄 필요 없어요. 현장 꼭 궁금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요거 한번 꼭 좀 보시고, 아, 위치 좋다. 앞에 물이고 전망 좋고 뻥 뚫리고 남향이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이거 꼭 좀 보시고 전화 주십시오. 자세하게 임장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 가격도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 위치 좋고, 앞으로는 이게 지금 이, 이쪽 동네가 보통 뭐 사오십 분 기본이다 보니까 자리 너무 좋습니다. 이게 이백 평짜리 땅 집 하나 짓고 딱 좋습니다. 두 내려 사시기도 좋고. 네, 어, 이렇게 보시면, 아, 제가 저 주변을 쭉 둘러보지만 이렇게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 요 땅 바로 밑에니까 이 밑에, 이 밑에가 요 땅입니다. 이 땅이시고 전망 좋죠. 깨끗하죠. 아, 이런 거 좋아요. 아, 여기는 아주 용사목 성당, 성당도 가깝고요. 삼 분 거리입니다. 걸어서 삼 분 거리고, 아, 이 언덕에서 좋습니다. 조망 좋고 아주 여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좋은 땅입니다. 내가 위에서 아래를 내려보면 너무 높진 않고 적당한 위치고.